첫 번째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리고 싶은 게 현재 이민성에서 어, 비자를 심사할 때 보는 관점이 있는데, 첫 번째 이걸 저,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학생 비자를 많이 접수하셨죠? 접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민성에서는 지금 현재 어떤 방향을 잡고 있냐면, 누군가는 호주에 남아야 되고 누군가는 호주를 떠나야 돼요. 어, 그럼 이, 이 질문을 거꾸로 하면은 왜 떠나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있는데, 그 떠나야 될 이유는 뭐냐면 호주 사람들이 지금 집을 많이 못 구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누군가는 떠나야 되고 누군가는 남아야 되는데, 이민성이 어, 지금 스폰 비자나 이런 분들을 건드리기는 어려워요. 기술 이민자들, skilled person은 남아있대, 그렇죠. Skilled person 남아있대, 그 외 비숙련공은 떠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민성이 봤을 때 비숙련공은 누구냐면 학생 비자를 가지고 있거나 학생 비자로 들어오려는 사람들에게는 들은 이민성 입장에서는 비숙련공이고, 이분들이 영주권 신청하고 시민권을 가려면 한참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민성 입장에서는 학생 비자를 조금 어, 심사를 강화하는 게 일 차적이죠. 두 번째는 뭐예요? 학생 비자에서 계속 연장하는 케이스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지금 국가별로도 데이터 나와 있기는 하지만 기본적으로 지금 이거는 현재 그 이민성 데이터예요. 이민성이란보다 어, 정부 데이터입니다. 이거 오월 달까지, 오월 달. 지금 뭐 유월, 칠월이죠. 근데 오월 달이면 오월 삼십일 일까지 최근 데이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작년 이맘때의 데이터와 지금의 데이터를 보게 되면은 총 비자 접수 숫자의 왼쪽에 거는, 근데 이게 제가 이거 하이라이트 해 놓은 것만 보세요. 이게 그 VET 코스 직업학교예요. 직업학교. 직업학교가 보통 일 년에 십삼만 육천 명 정도가 지원을 했는데 요번 올해는 보세요. 십일만 칠천이죠. 이게 지원 숫자가 준 이유는 어디 있겠어요? 그만큼 비자를 어렵게 했기 때문이겠죠. 예. 그런데 그래서 오십일만 사천 명의 학생 비자가 접수가 작년에 됐다면 올해는 사십사만 명이 접수가 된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런데 승인 건수를 보겠습니다. 작년에는, 작년에는 그러면 오십일만 사천 명 중에 승인이 거의 오십만 명이 났으면 거의 다 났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코로나 때니까, 코로나 때니까 빨리빨리 줬겠죠. 그렇죠? 예. 자, 그런데 지금은 보세요. 지금은 지금 총 지원자 숫자만 봐도 사십사만 천 명인데 승인된 건수는 이십팔만 구천이에요. 많이 줄었죠. 자, 그러면 근데 여기가 문제가 아니라 예를 제가 관심이 있는 부분은 어디냐면은 바로 여기죠. 직업학교 십일만 칠천 명 중에서 승인된 사람은 오만 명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거의 승인 퍼센티지가 오십 퍼센트 미만이에요. 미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럼 거절이나 승인이 난다고 했을 때 직업학교 같은 경우에 문제가 뭐냐면, 첫 번째, 여러분이 만약 직업학교를 비즈니스 학과로 넣었다면 일반적으로 승인될 가능성이 많이 낮다는 겁니다. 아무리 우수한 학생이라 할지라도. 두 번째는 뭐냐면 이민성의 관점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의 학생 비자를 계속 연장하고 가고 있죠. 승인이 많이 낮아질 거예요. 또 세 번째는 뭐냐면 뭐 higher education에서 low 이게 뭐 직업학교로 내려왔던 케이스도 어렵겠지만 여러분들이 서류 준비를 좀 잘 못했다 싶으면 비자가 거절이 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직업학교를 선택해서 여러분이 뭐 기술 이민을 준비한다고 하신다면 이 학생 비자 간, 이거 이 관문을 통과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육 개월 이상 학생 비자를 기다리고 있다. 그럼 조금 다른 방식을 선택을 하시거나 다른 비자를 어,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희 학생들 중에 뭐 지금 맨날 관광비자 왔어서 뭐 지금 학생 비자를 준비하다가 그냥 바로 그냥 고용 스폰 비자로 넘어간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이 이 학생 비자 승인이 여러분들의 영주권에 반드시 거쳐 가야 될 관문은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한국에서 경력이나 이 학력이 좀 높으신 분들은 그냥 오셔가지고 고용주 찾으시면 스폰 비자로 바로 넘어가시는 게 더 좋습니다. 학생 비자가 너무 많이 어렵다. 십이만 명에서 거의 오만 명 이하로 준다는 것은 예, 일반적이진 않죠. 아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 여러분이 또 관심 있는 게 주정부 스폰 쿼타야. 주봉, 주정부 스폰 쿼타. 그쵸? 자, 그럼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정부 쿼타는 코로나 때죠. 코로나. 코로나 때는 문제가 뭐가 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호주 내에 사람이 줄었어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그 당시는 어떻게든 주정부에서 사람이 너무 없기 때문에 막 이민성에서는 주정부에서 스폰을 막 다 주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어, 그 당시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잘 보세요. 이 빅토리아주에서는 뭐라고 했냐면은 <laughs> 빅토리아주 워낙 그 사람 유출이 많아가지고 만 이천구백 명인 줄 알아요. 빅토리아주에서는요, 제발 좀 신청하세요. 이렇게 해서 제발 좀 신청하세요. 근데 신청을 안 했어요, 사람들이. 예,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그 그때 사구일까지를 어떻게 열어줬냐면, 아, 지방 지역 안 가도 되니까 먼저 지원 먼저 하세요. 비자 승인되면 가세요. <laughs> 이런 식으로까지 오픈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게 많이 바뀌었죠. 그러고 나서 봐보세요. 이 코로나 때 기회를 놓쳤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팍 확 줄었죠. 확 줄었어요. 확 줄었어요. 예, 이때 확 줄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뭐 코로나 이후에 작년에는 주마다 몇, 몇백 명씩 뽑으니까 이게 되냐는 거죠. 거의 힘들죠. 어, 이 관문을 통과하기 어렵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요번에 다시 이제 코로나가 이제 끝나가고 다시 이제 하는데 이민성 생각은 뭐냐면 독립기술 이민을 거의 축소시키고 그 독립이민 기술 코타를 주정부로 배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뭐 작년보다는 늘겠죠. 그런데 그전 코로나보다는 그렇게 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보다는 조금 더 invitational 점수가 조금 낮아질 수는 있지만 특히 에이씨티에 계신 분들은 그렇게 쉽지는 않아 보여요. 첫 번째. 두 번째 뭐냐면 노스 테리토리는 워낙 지원자가 적으니까 뭐 이렇게 하지만 노스 테리토리 이것도 증가됐을 겁니다. 이거 조금만 있으면 좀 바뀔 것 같은데. 예, 그 다음에 퀸슬랜드는 많이 줄었죠. 퀸슬랜드는 무려 작년보다 더 줄었습니다. 아, 이유는 뭐냐면 퀸슬랜드에 있는 코타가 지금 그 서호주 쪽으로 많이 넘어갔어요. 서호주 쪽으로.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도 늘었죠. 그러니까 지금 특히 사우스 오스트레일리아, 타즈메니아, 서호주, 노스 테리토리 쪽이 증가되고 나머지 주가 줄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줄어도 상대적으로 빅토리아 주와 지금 뉴사우스 웨일즈 코타가 몰라요. 왜? 여기 있는 코타를 빼가지고 지금 어, 타즈메니아나 서호주로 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빅토리아 주에서 일팔, 일, 뭐, 일구공, 사구일을 기다린다. 당연히 제 생각에는 이거보다는 늘 거예요. 그러나 이것보다는 주, 적다는 거죠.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작년보다는 조금 는다. 예. 뉴사우스웨일즈도 작년보다는 조금은 늘겠죠. 근데 이미 여기에 삼만 명이잖아요. 계산을 사, 음, 그냥 간, 단순하게 계산해도 이 총 숫자를 삼만으로 정해놨기 때문에 대충 빼, 빼보면은 더하기 빼기 하다 보면은 대충 숫자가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수혜를 많이 받은 데는 서호주겠죠. 서호주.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당장 내가 음, 뭐 백구십을 도전하고 싶다. 그럼 서호주가 좋습니다. 사실대로 서호주 가면은 기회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빨리 이동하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그 뉴사우스웨일즈는 지역 거주 요구 조건뿐만 아니라 뭐 income threshold도 많이 맞춰야 되니까 이런 주정부에서 새롭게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픈돼 있으면 그 홈페이지를 자세히 읽으셔야 돼요. 그냥 이 <laughs> 여러분 그 숨겨놓은 정보가 많습니다. 그런 걸 잘 보셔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인비를 받았는데 서류를 제출 잘 못해가지고 거절당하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준비하실 때, 어, 혼자서 하지 마시고 가능하시면, 어, 법무사를 통해서 체크를 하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곧 열었으니까 잘들 다들 이렇게 모니터링 해보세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앞으로 이민성이 보는 관점에 대해서 설명하는데, 이민성은 뭐랬어요? Skilled person은 호주에 남아있는 거 좋아하지만, 그럼, 그럼 모든 사람들이 지금 학생 비자는 안 되고, 졸업생 비자를 갔어도 나중에 학생 비자 연장이 안 되고 하니 전부 다 어떻게 해요? 학생 비자도 어렵고 하니까 다들 이민성이 문을 열어놓은 거는 뭐 백구십, 사구일 가능한데 전부 다 점수제 비자죠. 어, 아니면 고용스폰 비자란 말이죠. 근데 점수제 비자도 앞으로 점수제도 점점 더 어려워질 테니까 그럼 고용스폰으로 넘어가요. 그럼 고용스폰을 다 넘어가겠죠. 그래서 이민성이 고용주 스폰을 좀 더 좋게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특히 비자 holder에게는. 그런데 여러분이 비자 신청자에서 비자 holder로 넘어가는 관문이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 비자 받은 사람은 좋죠. 근데 비자를 받으려고 하시는 분이나 비자를 또 연장해야 되는 분들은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티에스에스하고 이엔에스가 있는데 특히 여러분이 조금 주의하실 건 뭐냐면 티에스에스를 첫 번째 들어갈 때 티에스에스 요구 조건이 조금 많이 낮아요. 상대적으로. 왜냐면 이엔에스보다. 당연히 그렇죠. 왜 티에스에스 비자는 어, 직업군마다 좀 다르지만 그 국가마다 다릅니다. 근데 이게 기술심사가 의무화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엔에스는 뭐 direct entry 같은 경우는 기술심사가 의무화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티에스에스를 타고 이엔에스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그냥 바로 티에스에스 안 하고 바로 direct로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티에스에스 타고 그 다음에 ENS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티에스에스의 요구 조건과 ENS 요구 조건은 많이 달라요. Direct entry 이엔에스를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분들 있, 있거든요. 그리고 뭐 기술심사 끝나고 경력 사면하고 영어 점수 있으니까. 근데 여기서 어, 상당히 심사할 때 뭘 보냐면 고용주의 genuineness를 많이 봅니다. 이거에 걸려 넘어가는 사람 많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티에스에스 비자 자체도 여러분들이 그냥 어, 코로나 기간 동안 막 그냥 줬어요. 줬는데 지금은 심사를 점점 점점 강화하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고용주 조건도 강화하고 지원자 조건도 같이 강화하는 느낌이 들어갑니다. 그 요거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요번에 그 이민성에서 그 칠월 일 일 날 그 사이트 업데이트 하면서 regulation에서 사팔이 고용주 스폰 nomination 부분에 대해서 강화된 내용을 어, 내부 규정에 업로드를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case officer들은 그 내부 규정에 업로드된 내용을 기준으로 심사를 할 가능성이 너무 높죠. 어쩔 수 없이. 왜냐면 그게 이민성 장관의 지시사항이고 내부 규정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어, 자, 그리고 여러분 여기 조금 음, 뭘 봐야 되냐면 코로나 때는 여러분 지금 코로나가 아니에요. 여러분 코로나 이미 벗어났습니다. 코로나 벗어났기 때문에 아직도 코로나가 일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비자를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이미 여러분들은 지금 어때요? 학생 비자가 코로나 때와 지금은 전혀 다르다는 걸 지금 체감하고 계시잖아요. 체, 아, 그러니까 체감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면 학생 비자에서 줄일 수 있는 숫자를 다 줄였어. 더 이상 줄일 게 없어. 그럼 뭐 그 다음 어디를 건들까요? 당연히 고용주를 건들 수밖에 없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건 쿼타제가 아니잖아요. 지금 쿼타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어쩔 수 없이 자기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데 학생 비자도 쿼타제가 아니니까 쿼타제로 바꾸려고 하는 거고 지금 뭐 고용 스폰 비자도 쿼타제로 바꾸려고 지금, 예, 지금 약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그 전 단계에서는 심사를 강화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심사를 강화할 때 첫 번째는 뭐냐면 지금 이미 코로나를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이제 실업률이 낮아졌다가 다시 실업률이 점점 점점 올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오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얘네들이 보려고 하는 게 뭐냐면 호주 사람을 고용하려고 했던 모습이 고용주가 없다는 사유로 어, 보통 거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어, 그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 고용주의 genuineness, 그 다음에 호주 사람을 고용하려고 노력했는가 안 했는가, 이게 아주 단순한 건데 이것 때문에 거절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러면은 지금 중요한 이민성 업데이트 있긴 한데 자체 규정 심사 강화에 대해서 조금, 조금 내가 뭐 얘기하고 싶은데, 첫 번째는 뭐냐면 그 고용주가 지금 현재 그 이민성 규정을 잘 지키고 있느냐 없느냐가 전에는 크게 문제가 되진 않았어요. 왜냐면 자기들도 바쁘고 하니까. 그리고 코로나 때니까 잘 못했는데 지금은 그거를 백 데이터를 전부 다 전수조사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지금 현재 이 고용주가 제대로 고용 조건을 지키고 있는지 안 지키고 있는지를 잘 모르죠. 솔직히 말해서 모릅니다. 모릅니다. 그런데 이거를 위해서 여러분 지금 이민성이 뭐를 지금 발표했냐면은 사공팔 비자 아시죠? 사공팔 비자, 코로나 비자가, 여러분 코로나 비자로 이해하시는데 사공팔 비자가 있는데 이게 Temporary Activity 비자인데 이 사공팔 비자의 새로운 subclass 하나를 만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어, Work Justice 비자, 비자입니다. Work Justice 비자는 뭐냐면 어, 그 직원들이 고용주에게 불이익을 당했다고 생각하면 비자를 신청할 수 있는 비자가 있어요. 그럼 뭐냐면 우리 고용주는 뭐, 어, 연봉을 잘 안 지켜줬다. 그럼 또는 뭐 salary를 잘 안 줬다. 또 불합리한 요구를 했다. 어, 그런 걸로 신고하면서 비자를 <laughs> 신청하는 거예요.
그럼 비자를 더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 그게 뭐 영주권을 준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신고하게 되면은 이, 이 고용주는 스폰서십 자격 요건을 어, 박탈당합니다. 예, 그걸 지금 이제 이민성이 하려고 해요. 이 년 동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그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냐면 이 비즈니스와 지금 있는 포지션의 연관성 같은 것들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회사의 그 연관성이 없는 포지션이 해서 스폰서십을 신청하게 되면 사실은 이민성 잘 몰라요. 이 회사가 정말 이 포지션이 존재하는가? 존재할 수 있죠. 존재할 수 있는데 이, 이 둘이 연관성이 어떻게 하지? 그거는 여러분의 몫이에요. 법무사 욕, 욕이기, 어, 몫이기도 한데 설명을 하세요. 설명. 그냥 내가 이 포지션이 내가 필요하니까 넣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앞으로는 이민성은 뭐냐면 영주권자, 비영주권자 비율이 어떻게 되느냐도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다음 또 있습니다. 이 genuine 포지션이 가장 가장 문제입니다. genuine 포지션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민성이 지금 이걸 보는데 이게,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 인더스트리가 점진적으로 확장성이 있으면은 genuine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꼭 여러분들이 이 인더스트리만으로 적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의 비즈니스가 점진적으로 매출이 증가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어, 사파리는 아니지만 이엔에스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심각해요. 이건 좀 조심하셔야 돼요. 영주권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냐면 그, 그 회사, 그 산업이나 그 회사가 지금 현재 어, 실업률이 높아. 분명 잡, 잡을 그 advertisement 올리면 지원자가 많아. 근데도 그걸 체크 안 하고 그냥 그 사람을 스폰을 주잖아요. 그것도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거 이 진실성을 지금 이제 체크하려고 이민성이 어떻게 하냐면 스폰서십을 따로 이렇게 <laughs> 사이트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다 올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조금 이민성이 앞으로 점진적으로 스폰서십이 어렵게 만들어 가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비자 거절 사례라기보다는 그 이민성에서 추가로 요청이 나와 가지고 문제가 됐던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잘 보세요. 이 여기 보면은 지금 이 genuineness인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하는 것이 셰프란 말이에요. 셰프. 자, 셰프 같은 경우에 nomination에서 왜 문제가 생기냐면 기본적으로 그 제청, 제출해야 되는 건 뭐냐면 organization chart를 제출해야 됩니다. 왜냐면 그게 여러분의 포지션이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photo, kitchen photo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 다음 뭐냐면 메뉴, 그 다음에 그 식당의 내부, 그 다음에 플로어 플랜 이런 거 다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여러분의 포지션이 어 여기가 리미티드 서비스 하지, 하지 않는 곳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가 있어요. 아시겠습니까? 어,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고용주와 지원자의 관계가 만약에 여러분이 고용주가 나고 지원자도 나다. 이 경우 어려워요. 일반적으로 어렵습니다. 이게 genuine하게 설명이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이 고용주와 지원자가 만약에 친인척 관계다. 그것도 사실은 어렵겠죠. 왜냐하면 의도 자체가 비자를 위해서 주는 거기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풀타임 포지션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직업군이 제한 조건이 있는지 없는지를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들 같은 경우로 좀 많이 심사를 하지만 제가 요즘 트렌드에서 추가 조건이 나오는 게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예, 달라졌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비자가 이제 거절되거나 추가 조건 실제 나왔던 사례, 사례를 좀 보고 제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